흔히 우리나라 문화재를 표현할 때 이런 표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 문화재는 단아하고 소박한 아름다움이 내재된 것이 특징이다. 아니에요. 맞긴 한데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고려시대로 가보죠. 고려시대 때는 벽란도를 통해 해외 문물을 엄청나게 접했다고 해요. 그 속에서 고려의 눈높이와 기술력은 날이 갈수록 높아졌고 소박함과 단아함을 넘어 엄청난 기술력이 집약된 화려하고 아름다운 물건, 문화재들을 만들어냈죠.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고려청자예요. 도기의 색이 푸른 것을 고려인들은 비색이라고 한다. 근년에 들어와 제작이 공교해지고 광택이 더욱 아름다워졌다. 고려의 비색은 천하제일이다. 도자기라는 것이 별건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당시엔 이게 엄청난 기술력이 필요한 물건이었어요. 무슨 흙을 사용하느냐, 어떤 유약을 바르느냐, 어떻게, 얼마나 높은 온도에서 굽느냐 등에 따라 결과물의 퀄리티가 달라졌거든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고 당시 전세계 사람들이 반했던 상감기법으로 만든 고려청자죠. 그렇게 고려는 이런 엄청난 기술력을 다듬고 다듬어서 청자 사자형 뚜껑 향로, 청자 어룡형 주전자, 청자 오리 모양 연적 등 어떻게 만들었는지 상상도 안 되는 물건들을 고려의 푸른 빛깔과 무늬를 담아내 수출했고, 하다하다 대변기와 소변기 그리고 타오마저 청자로 만들어버리는 미칠 듯한 광기, 아니 클래스를 보여주기까지 했죠. 실제로 고려 귀족들은 앞서 말한 것들뿐만 아니라 의자, 촛대, 화분, 베개 등 생활용품에도 청자를 사용했고 고려 후기에는 양민들도 청자를 두루 사용할 정도였다고 하니 대체 고려는 얼마나 화려했을지 궁금하네요. 고려시대 문화가 재밌는 이유는 극과 극을 느낄 수 있어서가 아닐까 싶어요. 누가 봐도 화려한 고려시대 문화재도 있지만 소박함을 느낄 수 있는 문화재도 있거든요. 그런데 고려는 그 소박함 속에 파격, 개성, 교훈을 담았어요. 논산 관촉사에 있는 석조 미륵보살 입상. 이 석상은 고려 제4대 왕 광종의 명으로 승려조각장 해명이 제작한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석불이라고 해요. 그 높이만 해도 약 17.8m라고 하는데 그것보다 더 눈에 띄는 게 있죠? 바로 비주얼. 보는 순간 이야, 뭘 이렇게 만들었냐? 라고 생각할 만한 충격적인 비주얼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 옛날 몇몇 학자들에겐 졸작 취급까지 받았다고 해요. 하지만 고려 연구를 통해 새로운 시각이 대두되기 시작했죠. 신라시대 때 불상들은 마치 석굴암 본존불처럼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표현하고자 했대요. 보는 이로 하여금 성스러움을 느낄 수 있게 말이죠. 허나 고려 초기 일부 불상들은 이 개념을 내포함과 동시에 파격적이고 대범한 변화를 주어 개성미를 살리고자 했죠.
이게 별것 아닌 것처럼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정형화된 예술에 변화를 준다는 건 예술학적으로 큰 의미가 있다고 해요. 분명 다르게 생겼지만 그 성질은 동일하고 어떻게 보면 더 자유롭고 발전된 느낌을 준 것이죠. 이런 파격적인 고려 문화재가 어떻게 탄생 가능했을까? 일부 사람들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고려의 자유분방하고 수용하는 자세를 가진 문화가 아름답고 다채로운 문화를 만들었다. 어쩌면 고려의 이러한 모습은 글로벌 시대인 오늘날에 꼭 필요한 문화와 자세가 아닐까 싶네요.